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이입니다. 어, 드디어 제가 첫 영상을 녹화하는 건데, 어, 첫 영상 첫 주제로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이 남자인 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그 남자인 친구가 저한테 고민 상담을 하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그 남자인 친구가 여자친구랑 연애를 꽤 그래도 한 오, 육 년 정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이 싸우더라고요. 옆에서 들어봐, 전화통화하는 거 들어봐도 많이 싸우고, 그래서 너네 도대체 왜 그렇게 많이 싸우냐, 뭐가 잘 안 맞아? 뭐가 문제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제 친구가 하는 말은 좀 많이 이미 지쳐 있었고, 어, 들어보니까 그 여자친구분이, 어, 조금 그 자기 고집이 굉장히 세고, 어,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편이시더라고요. 또 제일 중요한 건 오랜 기간 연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친구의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나 본인이 봤을 때 좀 자-, 단점같이 느껴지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고쳐라 고쳐라 이런 지적을 조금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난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힘들다, 매일 뭐 그런 일로 싸우는데 너무 지친다라고 저한테 이제 고민을 얘기해 줬는데, 딱 들어봐도 아마 그 여성분은 지금 자기 고집대로만 하는 연애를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듣고는 사실 제 친구니까 제 친구 편을 정말 너무너무 들어주고 싶었지만, 저도 한 고집 하는 여자로서 또 양쪽 입장을 다 볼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사실 내 고집대로만 하는 연애를 해봤을 때는 상대방도 물론 정말 정말 힘들겠지만 제가 내 자신한테 더 지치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안 그러고 싶은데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 일단, 일단 상대방의 단점이 계속 보인다? 이런 사람들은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봐주는 게 힘든, 누구든 내 식대로 내 틀 안에 끼워 맞추려는 성향이 있는 건데 하나의 고집이죠, 이것도. 근데 이제 자존심이 센 사람들은 다 아시겠지만, 자존심이 세면 마음은 정말 안 그런데 내가 자존심을 굽히고 먼저 사과하고 져주고 이런 게 정말 죽기보다 싫을 때가, 그게 정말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너무 어리석게도 저는 어렸을 때는 저의 이런 뭐 성격, 고집 이런 걸 다 받아주는 남자가 있으면 어, 나 이 정도까지 받아줘? 음, 진짜 사랑인데? 이게 진짜 찐사랑이다. 그런 기고만장한 생각을 하기도 했고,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연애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둘 다 너덜너덜해져서 끝이 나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정말 쉽게 안 변하잖아요.
고집 있는 사람이 그 성격을 바꾸고 고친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인데, 정말 벼락 맞지 않는 이상 거의 불가능한 일인데, 제일 중요한 건, 음, 다툼을 하건 이별을 하건 그 후에 내 태도인 것 같아요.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 이별을 할 때 맘에 없는 말 내뱉거나 맘에 없는 행동하다가 결국 자존심 싸움으로 번져서 그렇게 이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이별을 해도 반성은커녕 됐어, 나 안 받아주는 남자 나도 필요 없어, 세상에 남자가 얼마나 많은데, 이러면서 자존심만 더 세지는 거죠. 근데 보세요. 내가 바뀌기 싫으면 다음번에는 정말 끄떡없는 나무 같은 남자를 만나야 하는데, 그런, 그런 남자가 많을, 많지도 않을 뿐더러 만약에 그런 나무 같은 사람을 만났다고 해도 내 이런 이기적인 모습이 일도 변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도 결국 지쳐나가 떨어지더라고요. 연애 실패하고 또 실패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다들 미숙했던 시절이 한 번씩은 다 있잖아요. 저는 사실 한 번이 아니라 정말 피 터지는 연애, 막 숨 막히는 연애, 내 고집대로만 하는 연애 다 해봤기 때문에 실패를 정말 정말 많이 겪었는데, 근데 그때마다 내 잘못에 대해서 돌아보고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내 다음 연애의 스텝, 그 연애의 결을 굉장히 많이 바꿔줍니다. 신기한 게 여러분, 반성을 하잖아요. 내 잘못에 대해서 돌아보고 반성을 하면 정말 철도 정말 많이 들고, 어, 사람 보는 안목이 굉장히 키워집니다. 제 친구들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해요. 요즘 들어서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아, 야, 어떤 남자가 좋은 남자냐? 도대체 누굴 만나야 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사실 만나도 만나도 이 질문에 대해서는 사실 정의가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지금 느끼기로는 하, 딴 거는 모르겠고 그냥 단단한 사람 만나. 단단한 사람 옆에 있으면 너도 성숙해질 거야. 그렇게 저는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제가 단단한 사람 옆에서 굉장히 많이 성숙해졌고 지금도 성숙해지려고 많이 노력하는 중인데, 정말 파동 없고 한결같고 나무 같은 사람 있잖아요. 제가 파동이 굉장히 있는 편이어서 <laughs> 대체로 그런 친구들을 지금 굉장히 많이 좋아하게 됐는데, 드물기는 하지만 정말 있어요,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면 정말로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뭐 나는 정말 외적인 거는 포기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어, 대체로 이렇게 안목이 많이 높아지면 외모, 외적인 것보다도 어, 그 사람 자체로 너무 자존감이 높고 단단해 보이면 그 자체로 굉장히 매력적으로 또 다가오잖아요. 나의 모난 모습 보여주기 싫고, 어, 철없이 자존심 세우고 고집 부리고 그러기가 민망할 정도로 괜찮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만나보니까 내가 또 획가닥 돌아가지고 막 화를 내고 있고 또 자존심을 부리고 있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쩔쩔매면서 받아주거나 아니면 역으로 같이 화를 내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어, 그 사람 자체를 이해하고 그냥 묵묵히 기다려줍니다. 근데 이렇게 묵묵히 기다려주면 당연히 저도 시간이 지나면 많이 가라앉고 민망해서라도 제 잘못을 계속 반성을 하는 거죠. 만약에 뭐 자존심 때문에 오빠 내가 또 자존심 부려서 미안해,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이렇게 사과는 못할 수 있지만 다음에, 다음에 행동할 때는 조금 더 조심해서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상대방에 따라 나의 미숙함이 성숙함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노파심에, 어, 여러분들께 묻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지금, 어, 내 고집대로만 하고 있는 연애를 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지금 내 연애가 굉장히 힘들고 피 튀기고 막 숨 막히고 그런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어, 잘 한번 보세요. 그런 연애를 하고 있다면 상대방도 나 못지않게 자존심이 세고 뭐 어느 정도 자존감도 낮을 수도 있고 그렇게 단단하지 못한 사람일 경우가 있거든요. 내 성격이 문제여서 아, 나 정말 왜 이럴까 이렇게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그건 정말 성격적으로 안 맞는 걸 수가 있거든요. 상대방에 따라 내 연애의 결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나 정말 힘들다, 지금 너무 힘든 연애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잘 보시고, 어, 서로 놓아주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힘든 연애를 놓게 되면 내 삶의 질이 굉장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한번 지금 내 연애가 어떤지 체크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먼저 우리 남성분들, 어, 지금 이렇게 내 여자친구가 고집이 너무 세서 애를 먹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똑같이 자존심을 부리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묵묵히 기다려주는 방법을 try 해보시는 게 어떤지. 묵묵히 기다려준다는 게, 어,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너무 대단한 일인 것 같고, 자연스럽게 상대방에게 미안함과 고마움을 한 번에 느끼게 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도 바뀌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슬픈 이별을 택하셔야 하겠죠. 그래서 최후의 방법으로 상대방이 바뀌지 않는다면 나부터 한번 다른 방법으로 바뀌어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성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내 옆에, 내 곁에 이런 나라도 너무 예뻐해주고 너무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어, 그 사람은 정말 나를 있는 그 자체로 봐줄 수 있는 사람이고, 우리 조금 노력은 하고 있잖아요. 그래도 예쁘게 연애해보려고, 바뀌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알아채고, 아, 이 사람은 내가 조금만 더 사랑해주면, 조금만 더 이해해주면 우리 서로 잘 맞춰갈 수 있겠다, 이렇게 정말 예쁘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기대 저버리지 마시고 이번에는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고집불통이 나라도 어떡해요. 이쁜 연애하고 싶은데. 그렇잖아요. 아, 오늘 제 얘기 너무 많이 길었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홍스토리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꿈 꾸고 잘 자요. 안녕.